친구들 배그 안 해요 지금?
친구들 하고 있는데 저 혼자예요, 원래.
어, 왜요?
아, 저 유튜브 영상 올려야 돼요.
유튜브 영상 올리세요?
네.
매드무비?
아니요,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형님 영상 올려도 됩니까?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주제가 뭐예요?
아무 게임 찍어가지고 올려요.
아, 그래요? 구독자 많아요?
아니요, 아직 형이 첫 영상이,
아, 제가 첫 영상이라고요?
형이 첫 영상이에요.
<laughs> 어, 되게 영광인데? 쇼츠 영상인가요?
아니요, 그냥 일반으로.
아, 롱폼으로?
네.
오, 롱폼 영상 편집하기 쉽지 않은데? 편집은 누가 해요?
편집 제가 해요.
프로그램 뭐 쓰세요?
프리미어 프로인가?
아, 프리미어 프로 할 줄 아세요?
네.
오, 능력자네.
감사합니다.
저도 유튜버인데.
어, 진짜요?
네.
누구예요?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유튜브 제목 뭐예요?
제목이요?
채널 이름.
아, 이슬로요.
좀 이따 검색해볼게요. 구독 눌러드릴게요, 제가. 싸울 준비 됐어요?
된 것 같아요.
1kill!
나이스.
와, 죽을 뻔했어요.
잘하신다. 아, 근데 형님 죽으시면은 나간단 말이에요.
<laughs> 저 살려야죠. 저 안 나가요.
아, 그래요? 아, 저 안 나가는 사람 좋아해요.
네. 지금 녹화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마이크 상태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 100만 구독자 가죠?
네, 가죠.
오케이. 평딜 몇이에요?
그냥 한 300은 기본으로 넣는데.
호호호호, 잘하네. 프로게이머 할 생각 없어요?
아, 없어요.
왜요?
저는 유튜버가 될 거예요.